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디오만으로 찾아뵙게 된 저스티스입니다. 저스티스 채널의 구독자분들께서는 제국을 참 좋아하십니다. 저 역시 제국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껏 제국 이야기를 많이 해왔는데요. 그런데 저스티스 채널은 언제나 로마면 로마, 페르시아면 페르시아, 몽골이면 몽골 등 특정 제국에 집중해서 해당 제국의 흥망성쇠를 이야기해왔었지, 제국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탄생하고 발전하며 쇠퇴하게 되는지를 통사적인 관점에서 정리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특별히 제국이 어떻게 탄생해서 발전하고 쇠퇴하는지 그 흥망성쇠를 4단계로 나누어서 통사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오디오는 지금껏 저스티스 채널을 꾸준히 시청해 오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때로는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은 지금껏 제가 공부해왔던 제국의 모습들을 종합해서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모두 저만의 생각일 뿐이고 학술적인 근거는 전혀 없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국의 흥망성쇠는 4단계로 나누어서 보면 이해하기가 쉬워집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일반적으로 제국의 발전은 어떤 한 민족이 자신들만의 특수한 환경 또는 특별한 능력을 잘 활용해서 먼저 국가의 경제력을 발전시키는 것이 제1단계입니다. 주변에 널려있던 소금을 통해서 돈을 번 로마나 실크로드의 요충지에 위치하면서 동서양을 이어주며 중개무역으로 돈을 번 대부분의 이란 페르시아 왕조들, 라인강과 도나우강이 교차하는 지역에 위치하면서 역시 무역을 통해서 돈을 번 합스부르크, 만주에서 몽골과 중국을 이어주면서 부를 쌓은 후금 등 일반적으로 제국은 자신이 처한 지정학적 요인들을 잘 이용해서 해당 지역의 무역권을 장악하고 부를 쌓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몽골이나 흉노와 같이 북방 유목민족들이 조금 다른 케이스이긴 한데요. 이들은 경제력보다 군사력이 먼저 발전하는 경우입니다. 지정학적인 이유 때문인데요. 몽골 초원은 지구상에서 인간이 살아가기에 가장 혹독한 추위와 더위가 공존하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인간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식량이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다른 유목민의 식량을 빼앗거나 그것으로도 안 될 경우에는 목숨을 걸고 남쪽으로 이동해서 정주 문명을 약탈해야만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방 초원에 있는 수많은 민족들은 서로 죽고 죽이는 전쟁을 일상화하면서 군사력을 먼저 발전시킨 것이죠.
대의명분을 가지고 전쟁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해야만 했기 때문에 북방민족의 전쟁에는 도덕이나 윤리가 끼어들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 전쟁 중에 도덕이나 윤리가 그들의 의식 속에 작동할 경우에 자칫 식량을 빼앗는 행위가 정당하지 못한 행위가 되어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이것이 몽골을 비롯한 북방 유목민들이 그토록 잔인할 수 있었던 이유인데요. 몽골이 정주 문명을 정복한 후에 모든 문화재를 다 태워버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자신들의 무자비성, 잔인함 같은 야성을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치열한 다툼 속에서 월등하게 강력한 세력이 나타나서 초원을 통일하게 되면 남쪽을 약탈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본격적으로 쳐들어가서 남쪽 왕조를 엎어버릴 수 있었던 것이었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말이 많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총포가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전인 15세기 전까지는 북방 유목민의 잘 훈련된 기병대를 정주 문명이 보병으로 막아낸다는 것이 동서양 모두에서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에 몽골이 말도 안 될 만큼의 광활한 영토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몽골 기병대의 말은 매복 후에 기습 공격을 성공하기 위해서 울지 않는 훈련을 받을 정도였으니까요. 물론 여기서 한 발 더 들어가면 몽골이 본격적인 제국으로 발돋움한 것을 실크로드의 핵심인 사마르칸트를 차지하고 있던 화레즘 제국을 정복한 후부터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관점을 달리하면 몽골 역시 중개무역으로 돈을 먼저 벌고 군사력을 키웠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몽골을 조금 예외적인 경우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다른 제국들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교역을 통해서 경제력을 먼저 발전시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부가 쌓이고 여유가 생기니까 해당 국가의 지도자들이 주변의 다른 국가를 정복해서 좀 더 많은 부를 창출하고 싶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주변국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군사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축적한 돈을 이용해서 말을 사고 전차를 사고 기타 무기를 구입하거나 원재료를 수입해서 직접 무기도 만들면서 해당 제국의 군사력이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제2단계입니다. 제2단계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주변국을 공격하려는 마음을 먹고 국가가 정책을 그 방향으로 잡게 되면 그 국가는 모든 국가 시스템이 경제 중심의 국가에서 군사 중심의 국가로 변화하면서 군국주의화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제국들은 그냥 군국주의 국가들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제국 중에서 군국주의가 아닌 국가들이 있나요? 저는 잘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군사력이 주변국을 제압할 정도에 이르면 드디어 공격을 시작하게 되는 것인데 이것이 제3단계입니다. 제3단계는 주변국을 점령한 후에 정복지에서 나오는 세금이나 조공 또는 특산물을 통해서 또다시 현지에서 군대를 새롭게 조직하고 또 다른 지역을 정복하기 위한 준비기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을 반복하면서 성장하던 제국이 어느 순간부터는 여러 이유로 더 이상 팽창할 수 없게 되는데 그때부터가 제국의 쇠퇴기로 제4단계가 됩니다. 제국이 쇠퇴하는 이유는 크게 보면 내부적인 요인과 외부적인 요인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내부적인 요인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중앙집권의 붕괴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제국이 그 강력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중앙집권이 가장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중앙정부의 정책을 지방정부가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 제국을 진정한 의미에서 제국이라고 부를 수는 없기 때문이죠. 19세기에 갈기갈기 찢어진 오스만 제국은 말이 제국이지 허울뿐인 나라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나폴레옹에게 무너질 때까지 수백 년간 유럽에서 황위를 이어간 신성로마 제국도 황제가 제후들을 전혀 통제하지 못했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에서 제국은 아니었죠. 제국이 발전한다는 것은 곧 영토가 확장된다는 말과 같은 것인데 영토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황제권이 미치기 어려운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따라서 황제는 자신이 총애하는 총독을 보내서 직접 통치하거나 아니면 해당 지역의 토호들에게 지휘권을 주되 중앙정부에 대한 충성을 확인하는 의미에서 조공을 받고 호족의 아들도 볼모로 잡아두는 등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황제의 통치권이 한계점에 다다르면 드디어 해당 지역에서 새로운 지방정권이 탄생하고 그들이 중앙정부에 대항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제국의 균열이 발생하는 것이 대부분의 경우이죠. 팽창을 거듭하던 로마가 더 이상 중앙통제가 어려워져서 국가를 동서로 나눌 수밖에 없었던 것이나 흉노 제국이 시간이 가면서 동서로 나뉘어지고 그것도 모자라서 또다시 남북으로 나뉘었던 것, 그리고 흉노보다도 더 넓은 지역을 통치했던 돌궐 제국이 제국을 동서로 나누어서 통치했던 것, 몽골이 여러 울루스를 통해서 제국을 세분화한 것 등이 모두 중앙집권이 어려워졌을 때 그 난맥상을 돌파하는 과정에서 나온 결과물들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정부가 전쟁 등을 이유로 백성들에게 과도하게 세금을 부과하고 그 기간이 백성들이 참을 수 없을 만큼 길어지거나 아니면 황권 다툼이 지나칠 경우, 제국 내에서 전염병이 창궐하는 경우 등도 제국이 망하는 요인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제국이 쇠퇴하는 외부적인 이유는 당연히 전쟁의 패배입니다. 군국주의로 무장한 제국이 전쟁에서 패배하면 그때부터 남은 군인들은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지고 그 결과로 식량도 부족해지기 때문이죠. 천하제일의 기병을 앞세워서 무섭게 서쪽으로 진군하면서 바그다드까지 함락했던 훌레구가 서쪽으로 더 이상 팽창하지 못했던 이유는 이집트를 통제하던 맘루크 왕조 때문이었는데요. 당시 맘루크 왕조가 차지하고 있던 알렉산드리아는 유럽인들이 바닷길을 통해서 인도와 향신료 무역을 할 수 있는 루트로 몽골로서는 반드시 정복해야만 하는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1260년에 아인잘루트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몽골이 더 이상 팽창하지 못하고 유럽의 향신료 무역을 막지 못하면서 쇠퇴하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몽골 제국이 무너진 뒤에 아나톨리아 반도에서 출발한 오스만 제국은 알렉산드리아로부터 콘스탄티노플, 안티오키아에 이르는 핵심 무역 도시들을 모두 차지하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실크로드 및 바닷길을 통한 교역권, 즉 경제권을 틀어질 수 있었고 그 힘을 바탕으로 이후 300년간이나 계속 존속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밖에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가 그리스 공격에 실패하면서 더 이상 서쪽으로 진출하지 못하고 역공을 당하면서 멸망한 것이나 이슬람의 우마이야 왕조가 투르프아티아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더 이상 유럽으로 팽창하지 못하고 아바스 왕조로 교체된 것, 당제국이 탈라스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실크로드의 교역권을 이슬람에게 넘겨주자 중앙아시아에 있던 소그드 상인들이 대거 당나라의 화북 변경으로 이주해서 안록산의 난을 발생시키고 당제국의 몰락을 가속화시킨 것 등 대부분의 제국들의 몰락은 전쟁 패배의 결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21세기는 더 이상 전통적인 의미의 제국, 즉 강력한 경제력에 군사력이 더해진 형태의 제국은 존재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제국주의라는 이름하에 타국의 주권을 짓밟으면서 약소국의 국경을 마음대로 넘나들던 야만의 19, 20세기가 끝났고 민주주의가 국제정치의 기본이자 필수 조건이 되는 21세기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와 제국주의는 공존할 수 있는 이데올로기가 아니죠. 총칼로 직접 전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대신 경제전쟁을 펼친 것이 지난 한 세기 동안 제2차 세계대전과 같은 대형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하지만 올해에는 그런 시대가 이제 끝날지도 모르겠다라는 암울한 생각을 들게 만들죠. 전 지구가 힘을 합쳐서 환경 문제에 대응해도 모자랄 판에 20세기 초 블록 제국주의 시대로 회귀하려는 모습이 현재의 유럽에서 적나라하게 펼쳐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혁명의 결과가 부르봉 왕조로의 회귀였던 것처럼 역사는 언제나 조금만 방심하면 과거로 돌아가려는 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 패턴을 현재의 국제관계에 놓고 보면 저는 아찔해지곤 합니다. 이런 패턴을 경험하지 않고 넘어갈 만한 지혜가 지금의 패권 국가들에게 과연 있을까요? 그럴 때마다 인류는 언제나 큰 전쟁을 치르면서 극복했기 때문에 저는 현재의 상황이 매우 불안하고 걱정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